반갑습니다.
예.
아, 간식 맛있게 드셨지요?
예.
아, 그래요. <laughs> 오늘 바람이 엄청 불더라고요.
추워, 추워.
소리가 겨울 바람 소리처럼 들리더라고요.
바람이.
어제 춘분이라고 분명히 어르신들 봄이 왔네요 그랬는데 꽃샘추위인 것 같아요. 그죠? 요게 오래 안 갈 것 같아요. 그죠?
너무 눈이 많이 맞았어.
아, 그래요.
그래.
부산에서는 눈구경 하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는 좋은 데 산다 생각하시고, 그죠?
눈이 안 된 것 같아. 예.
자, 어르신들 보세요.
예, 예, 예,
여기 소코리 한번 봐봐요. 소코리에 요 숫자 보입니까 혹시?
예.
예.
2번.
2번 아니고 2점.
아, 2점.
이점,
또 요거는 5점.
5점.
또 요거는 1점?
이거는 1점. 1점.
1점?
아, 10점이네.
10점, 10점.
10점, 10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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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2점, 5점, 10점 이렇게 돼 있죠. 네, 여기 가까이 던지는 거는 2점, 중간에 거는 5점, 저 멀리 들어간 거 10점이에요.
10점. 그래 되는.
저기에 뭘로 던지느냐? 어르신들 요거 보세요.
오자미.
네, 오자미로 던질 거예요.
얼른 얼른 내좀 해보고.
예.
예.
오자미 숫자가 둘, 넷, 여섯, 8개거든요.
예.
8개를 이용해서 내가 던지고 싶은데 좀 잘 안 들어가도 내가 한번 저기는 한번 넣어봐야지 하고 던져보는 것도
예.
예.
괜찮아요. 뭐 다른 데 떨어지고 안 들어가도 괜찮잖아요. 그죠? 내가 던져보는데 의미가 있는 거니까 한 사람씩 넣으셔서 재미나게 오자미 던지기 한번 해보입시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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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르신 해보이소.
어차피 그것도 안 들어가네.
2점. 4점.
2점, 4점. 와, 5점, 10점.
아유, 잘해. 아유, 잘하네. 저 10점 한번 던져보세요.
아, 거기야.
아이고, 10점.
와요.
아이고.
아이고, 씨.
어르신 다 나섰네. <laughs> 이제 건강한 옛 모습으로 돌아오셨네. 잘 던지시네. 아, 이거 10점도 들어가고.
저거 내가 저거 다리를 하나도 못 넣어.
10점.
아니, 지금 어르신 봐봐요. 엄청 잘했잖아요.
거기도 하나 있네, 저거라.
10점도 들어가고.
저 여섯.
5점. 5점.
찾기는 어렵는데.
저 큰데 여섯.
내가
아이고.
아이고야.
안 좋더라고. 알아도 잘 있더라.
아이고.
오.
저기도 하나 있다.
뭐야?
잘한다.
뭐야?
잘한다.
우와, 계속 어르신. 너무 잘 던지네. 아, 세상에.
저거 잘한다. 저거 잘한다.
너무 잘하시죠?
잘하네.
어르신 앉으셔도 돼요.
아이, 서서 하려고.
서서 하랍니까? 또 적극적인 어르신.
집중해서. 그냥 난 어려워.
으쌰! 자.
으라차차.
어이구.
10점에.
10점. 어쨌든 뭐. 어이구.
우리 연락은 더 한다 하는데.
<laughs>
아니, 다 같이
그래, 그래, 됐다.
잘한다.
옳지.
얘 너무 높다.
그거 다 많이 들어간 괜찮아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어허, 마.
들어갈 것 같아.
요손 던지.
으쌰.
우와, 잘했네, 어르신.
잘했어요. 멀리 던져보세요.
그만 잡아, 여섯.
옳지, 하나.
어디, 어디,
에이.
어이구.
와, 이거 잘 들어간다.
이거 안 돼요.
어우, 잘하네.
어이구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어우, 잘하네.
으쌰.
어이, 잘한다.
더 멀리.
마음대로 줘보죠.
정확하게.
정확하게.
그렇지.
어르신 여기도 넣어봐봐요. 멀리도 한번 던져봐.
멀리. 으쌰.
아니야, 여기는 진짜.
저,
아이고, 아까워.
어허.
삐딱하게 안 되나?
내 손.
그 말을 그래. 글로 내야 한다, 어떡하나.
됐다.
그러면 안 돼, 어르신. 그러면 안 돼요.
그러면 안 돼요.
자, 순이 어르신 해보이소.
어이구, 잘한다.
정확하게.
어이구, 잘한다.
예.
하나 더 하라, 거야, 하나 더.
2% 부족.
아이고, 클릭을
오.
그냥 내가 저리 가거라.
클릭 안
어이구, 잘한다.
오.
저리 가거라.
잘하시네.
더 멀리 가거라.
손님만 잘하네.
이거 기장은 안 된대.
아이, 계장은 제일 괜찮아.
자, 아이고야.
자, 뭐, 가네.
자,
아이고, 잘했어요.
아이고, 잘하시네. 이 어르신 던질 수 있는데 한번 던져보세요.
아하.
이거로.
멀리 던지면 멀리 던질수록 점수가 많아요.
많아.
여기는 2점, 5점, 10점.
1, 3, 3. 어.
여기부터. 아이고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에헤.
집중해가 천천히 해봐요. 천천히.
아하. 어. 에헤.
이거 다 던지.
자꾸 던지라.
네.
아, 다 봐.
이거까.
안 들어도 10점 바꾸자면
아무 데나 던져도 돼요.
아이고, 안 돼.
10점 해요.
안 돼, 안 돼.
어구, 저 던지면 되지.
어차. 어허. 어.
아이고, 잘하셨어요.
어이구야, 잘했어요, 어르신.
이 어르신들은 던져봐.
갑돌이.
이와
내 해야 된다, 내.
이거 하는 게다.
던질게요.
예, 던져보세요.
오늘 하는 게다, 저거.
약간 내가 두더라 이거.
자, 어이구, 잘하네.
씌워준
차렷, 차렷.
어, 하는 게 아니고.
씌워준디야. 옳지. 써주려고 갖고 가잖아. 이렇게.
원래.
자, 조금 더 힘껏.
어이, 아이고, 이제 막 파이다.
어이,
어이, 정확하게, 정확하게.
나는 잘한다더라.
천천히 해도 돼요. 천천히 해도 돼.
그래, 그래.
어?
열애가.
안 돼.
어휴, 나 그거 안 된다. 그런 사람이
바퀴를 잘 바꿔.
잘했어요, 어르신.
네.
던져요. 아이고, 왜 이러노?
예.
막 기억나도 이런 거 다 써봤어.
자, 한번 해보세요. 힘껏. 우샤. 아이고, 잘한다.
어유.
이거가 어이구.
아이고, 왜 이러노?
이거 그게 많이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, 아이고, 잘하시네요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. 15점, 20점.
있죠.
요거는 조금만 더 멀리.
10점에 10점에도 5점.
아하.
어휴, 잘했어요.
와! 잘하셨어요.
잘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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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네.
30점 더 잘해.
잘하셨어.
잘하셨어.
하나씩 천천히.
근데 가만히 있어봐라. 이 마스크도 이렇게 쓰면 안 되고, 이렇게.
개순 어르신.
아유, 내가 뭐하고
오.
어우, 잘하신다.
어이구야.
와.
어이구야.
마지막에 개선 어르신이요.
아, 골고루 넣으셨네. 어르신 잘했어요.
30점.
어르신 잘했어요.
잘하셨어요.
삼순 어르신 가실게요.
나 갑시다. 너 몇 점 줄게?
잡아줬다. 아이고, 잘하시네.
오.
잘하네.
오.
멀리도 던지고 있어.
어르신 멀리도 던져봐요.
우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조금만 더.
옳지.
아이고.
그죠?
아이고.
뭐야.
오, 잘하셔.
아이고, 잘한다.
아니.
아이고, 잘 잘한다.
그거 버리죠.
우와.
우와, 세상에.
29점.
삼선 어르신. 어르신 던져봐, 던져.
어머, 단지.
자기가 그 이야기를 해놨는데
아이고, 잘하셨다.
오, 또 던져봐요.
내가 그 다시 해가 거기 뭐
또 있네. 옆에 있네.
아하.
그래놓고 내가 그걸 걱정돼가지고
어이구, 잘하네.
어이구.
와.
와, 거기에도
아하.
또, 또 하세요.
들어갔어.
그래.
잘하네.
하나
잘한다.
조금만 힘껏. 여기도 들어가도 돼. 어르신 여기에도 넣어도 돼요. 어르신 옆에 있네요.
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.
아주요.
아프다, 내가 아프다 죽겠다.
또 던져봐요.
호.
제가 앉아야 돼. 제가 앉아야 돼.
어이구야. 또 있네, 어르신.
그 있어도 그래.
어허.
어이구요. 또 있네.
자.
야!
저 뒤에 한번 던져.
여기서 던져야지.
세 개.
아이고, 잘했네.
아이고, 17점 잘하셨어요.
잘하셨어요. 우와.
잘한다.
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자. 그렇죠. 딱 집중해서.
기장은 제가 잘 던져줄 거야.
아이가?
네.
뭔데 던지 뭔데?
어허.
예, 새끼.
바람 아이고, 아까비, 아까비.
아이고,
예. 자, 어르신 던져봐요.
뒤로 넘어가.
엄마야.
그렇지.
사장님처럼 자꾸 넘어가지 마. 여기 앞으로 좀 당겨봐요.
올라가라.
자.
올라가라.
아니, 저래가 앉아가 되나?
안 돼가지고 되는
엄마야.
이건 너무 가까이 줘서. 아, 버리네, 저. 그래 던지노.
자, 자 해보세요.
어디?
이렇게 두 이렇게 또 던져.
여기 됐다. 이리 던져야지.
어렵게.
그래, 왜, 어허.
보고 보고 보고.
던지는 것도 이거 막.
어허.
암하고 마음 말고.
어휴.
어.
<laughs> 어르신, 에? 어르신 희한하게 던지네, 어르신. 에?
그럴 던져라 내가 간다.
아니 보통 이렇게 던지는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던져버리네.
잘하셨어요.
됐다.
한 번 더 힘껏, 힘껏. 아이고, 들어갔네.
어휴, 잘한다.
어.
아이고, 잘했네. 어르신 잘했어요. 네, 오늘 오자미 던지기 했죠?
네.
네.
잘 들어가던가 해.
예, 잘 들어가네요.
우리 어르신들은 저기 멀리 있는 거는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잘 안 들어가. 그래, 계좌기가 안 들어가더라.
해봐, 해봐라, 해봐, 해봐.
맞아. 가까이 있는 거는 또 눈이 아른아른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고 해. 근데 멀리 잘 들어가는 거는 어르신들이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탁 던지니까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아무나 그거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온누리니까 넣을 수 있는 거예요.
아니, 만만자신하게 안 되더라.
그렇지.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셨어요. 다음에는 또 더 재미나게 또 해보입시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.